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남자입니다. 생전 인터넷에 글이라는 걸 써본 적이 없이 살았었는데 긴 제 사연을 써보려 하니 많은 것이 어색하네요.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서 간단한 제 소개와 함께 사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40대 초반의 남자이고요. 4살 연하의 아내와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들 둘을 키우고 있어요. 제가 하는 일은 조그마한 디자인 회사에서 여러 업무를 담당하는 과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연봉은 세후 4천만 원이 조금 넘고 그 외에 다른 일을 하는 건 없습니다. 가진 재산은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한 채가 전부인데 이건 결혼하기 전에 장인어른이 빌려주신 돈으로 산 거라 명의가 아내의 것이고요. 매달 버는 월급이 생활비로 족족 빠져나가는 바람에 저축이란 걸 심도 있게 해본 적이 없네요. 해봤자 돈 관리는 아내가 전부 다 알아서 관리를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리 깊게 관여를 해본 적이 없고요. 와이프는 결혼할 때부터 저 대신에 경제적인 것을 많이 책임지며 살았어요. 당장에 집을 구하는 것도 장인어른의 도움이 없었으면 생각도 못했을 일이었답니다. 그것 때문에 장인어른은 아내와 저하고의 결혼도 반대를 하셨었고 직업도 변변찮은 놈한테 집까지 해줘가며 딸을 줘야 하냐고 욕도 더럽게 많이 먹었었답니다. 지금에 와서 제가 자식을 놓고 생각을 해보니 그때 장인어른의 마음을 너무나 이해를 할 수 있었지만요. 당시에 저는 정말 아무 생각이란 것이 없는 놈이었어요. 내가 와이프랑 결혼을 못하면 또 다른 여자를 못 만날 것 같냐는 심드렁한 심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인어른이 반대를 하셔도 아내 앞에서는 끝까지 자존심을 세우면서 지냈었고 장인어른이나 장모님께 그리 막 잘 보이겠다고 아부를 떨거나 꼴값을 떠는 살가운 짓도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저와의 결혼을 밀어붙여준 덕분에 저는 장가를 갈 수 있었고 아내는 집을 한 채 얻어서 와줬어요. 제게는 어떻게 보면 철없고 구제불능의 자존심만 센 놈이었던 저를 구제해준 게 바로 아내였죠. 그래서 당시에는 많은 걸 알지 못했지만 살수록 아내한테만큼은 참 잘해주고 잘 살아야겠다 다짐을 많이 했었답니다. 친구 녀석들은 집 한 채 구하겠다고 돈 벌어다가 대출을 끌어모아도 못 사는 동네의 아파트였는데 저는 아무 노력을 하지 않은 채 와이프 하나 잘 만나서는 그 아파트를 공짜로 얻었으니 온 친구들의 부러움까지 사는 사람이었죠. 그 바람에 친구 녀석들 만날 때에는 늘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도 했었고요. 그러나 살아가다 보니 처음 결심을 했던 것처럼 잘 살 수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친정에서 많이 부유하고 여유가 많은 편이어서 결혼을 하고 나서도 쭉 처가댁에서 용돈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돈을 저희 가족 생활비에다가 보태 써주기도 했던 바람에 저에게도 많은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긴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월급이 워낙 적다 보니 애들을 하나둘 낳으면서 4인 가정을 잘 이끄는데 어려움이 많았어요. 멀쩡한 집에 살지만 속사정은 아주 빈껍데기나 다름이 없는 집구석이었습니다. 저는 저대로 열심히 돈을 벌어보려고 발악을 했지만 그게 그렇게 쉽게 되지도 않았고 언젠가부터는 이런 직장이라도 하나 잡고 있는 게 어딘가 싶어서 그냥 현실에 안주를 하게 되더라고요. 반면 아내는 그 와중에 많은 상황들이 힘들었을 겁니다. 저에게 다 티는 내지 않았으나 제가 현실에 안주하면서 벌어오는 쥐꼬리만한 월급에 감사해하고 사는 동안 아내는 혼자 친정에 더 손을 벌리며 살기 싫다면서 부엌까지 뛰어나가더라고요. 정확한 일에 대해서는 미안한 게 많아서 꼬치꼬치 물어볼 수는 없었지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식당 비슷한 곳에서 일을 한다고 했어요. 아내는 거기서 직접 서빙도 하고 카운터도 보면서 일을 했고 그와 동시에 육아까지 하면서 정말 집안의 많은 부분을 책임지고 살았습니다. 저의 존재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게 느껴질 정도로 아내는 저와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했어요. 그 점에 대해서는 두고두고 미안해하며 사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살짝 부담스럽고 또 미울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저희 엄마랑 잘 지내지 못할 때였어요. 아내는 정말 착하고 온정도 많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잘하고 살았거든요. 우리 아파트 이웃분들도 제 와이프만 보면 무슨 천사가 강림해 온 줄 알듯이 살갑고 반갑게 맞이해주기만 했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이웃들이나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속에서 자주 화딱지가 밀려오는 듯 했습니다. 그런 와이프가 우리 엄마한테 하는 모습은 저밖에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아내의 본 모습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내의 거짓 모습만을 보고서는 좋은 사람이라 평가를 하는 게 화가 났어요. 아내는 저희 엄마랑 사이가 정말 나빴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처음에는 둘이서 잘 지냈거든요. 엄마가 아내가 마음에 든다고 하면서 매일같이 저희 집으로 부르셨고, 그래서 제가 출근한 사이에 아내는 저희 집에 가서 엄마랑 심심하지 않게 잘 놀다 오곤 했어요. 엄마가 싸주는 반찬들도 곧잘 받아왔고요. 그 덕분에 아내는 반찬을 많이 만들지 않아도 되었고, 그만큼 집안일을 하는 데에 쏟는 시간도 줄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내가 저희 엄마를 대하는 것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냥 엄마 얘기만 하려고 하면 나중에 얘기를 하자고 하면서 자리를 피하거나 대화를 피했고요. 명절이 되면 그전부터 잠을 제대로 자지도 못하고 괜히 사소한 일에 짜증이나 화를 잘 내면서 시댁에 가는 걸 누가 봐도 싫어하는 며느리 마냥 굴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아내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명절에 가족들 얼굴이나 보자고 부르시는 거고 또 집안의 제사도 지내며 살아야 하니까 며느리한테 자기 도리를 다 하고 살라고 부르는 것이었어요. 그러니 저도 그쯤부터 아내와의 트러블이 아주 잦아졌답니다. 왜 우리 엄마한테 좀 더 살갑게 굴어주지 못하냐는 문제로도 많이 싸웠고 아내는 아내대로 시집살이를 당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고 불편해서 자주 만나고 싶지 않다는 말로 대꾸를 했죠. 저로서는 아내의 말을 다 이해할 수가 없었고 우리 엄마가 애초에 시집살이를 시킬 만한 유인도 못 된다고 하면서 아내를 설득하려고 했던 시절도 있었는데 아내가 너무 완강하게 저희 엄마를 무슨 팥쥐 엄마 보듯이 피하려고 하고 못된 사람인 마냥 섭섭해만 하니 저도 빈정이 상해버리더라고요. 아내랑 좀 더 잦은 대화를 통해서 문제가 있으면 함께 풀어나가려고 노력을 했어야 하는데 저도 제 딴에는 남자인데 내 집안이 무시를 당하는 것만 같아서 빈정이 상한다고 제대로 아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었네요. 이미 아내의 친정으로부터 거액의 아파트를 받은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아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건 다 아내가 제 집안을 무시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버렸습니다. 제가 참 바보 등신 같은 놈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 시절 저는 어려서 그랬는지 그 사실에 대해서 스스로 인지를 잘 못했어요. 아내가 그저 우리 엄마한테 더 깍듯하게 복종을 해주길 바랬고 나한테는 가장으로서의 대우를 착실하게 해주면서 좀 더 아내답게 처신을 잘해주길 바랬습니다. 그 처신을 잘한다는 것에는 당연히 우리 엄마한테 잘해드려야 한다는 게 포함되어 있었고 말입니다. 점점 저희 집 분위기는 삭막해져 갖고 저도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계속해서 아내한테 짜증을 많이 부리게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은 걸 만만한 아내랑 아이들한테 풀려고 하는 모습이 없잖아 있었고요. 거의 집에 오면 부업을 하느라 바쁜 아내를 돕겠다는 생각보다는 내 몸 하나 빨리 쉬게 만들자는 이기적인 생각이 더 컸어요. 그렇게 저 하나만 챙겨가면서 충분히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다고 여기던 중 아이들은 어느새 제 키만큼 자라가고 있었고 첫째는 벌써 사춘기 애라면서 저랑 말도 제대로 안 섞으려 하더라고요. 어릴 적에는 그렇게 아빠라고 앵기고 들러붙고 하던 녀석이었는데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아이하고의 관계가 많이 서먹해져 버렸어요. 그걸 알아차리고 난 후에는 이미 관계를 되돌리기에는 늦은 시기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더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 이러다 아이가 대학을 가고 또 돈이 필요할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나를 찾게 될 텐데 뭐 그리 급하게 아이랑 친해지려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 아내는 저한테 더 큰 불만이 쌓여져 갖고 둘째 아들 녀석도 지형을 따라서 저한테 서서히 서먹함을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저는 참 눈치가 더럽게 없어서는 그런 가족들의 심적인 변화를 인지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다음 기회에 다음번에 잘하자 라는 생각을 하며 문제를 모른 척 했었답니다. 평생 함께 한 가정 울타리 안에서 살 줄 알았기 때문에 관계를 회복하고 개선시킬 기회는 얼마든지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시기를 놓친 것을 생각하면 두고두고 후회가 됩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서울 언저리에 사시는지라 제가 평소에 아내랑 애들을 데리고서 억지로라도 집에 자주 찾아가기는 했는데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부터 자주 아프다고 죽는 소리를 하시더니만 올해 8월에 제대로 병문안을 해보지도 못했는데 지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코로나는 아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별안간 신경이 쓸 것이 너무 많았고 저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상 치르는 건 처음 해보는 것이었는지라 여러모로 신경 쓸 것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밑으로 여동생이 나 말고 남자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장례식에서 상주 노릇은 혼자 다 해야 했어요. 그 때문에 엄마랑 여동생은 제 아내랑 무슨 대화를 나누고 또 관계가 어땠는지에 대해서는 그리 깊게 보지 못했습니다. 제 불찰이라고 해도 상관없지만 전 진짜 그 당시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남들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그런데 장례 끝나고서 집에 가는 길에 아내 표정이 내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솔직히 그게 너무 신경 쓰였는데 저도 아버지 장례를 치른 직후였는지라 일부러 무시를 하고서는 지나치려 했거든요. 그런데 집에 도착을 하자마자 아내가 그러는 겁니다. 나는 절대 못 모시니까 나하고 상의하기 전에 다신 그런 말 어머님이랑 나누지 마. 아가씨하고도 마찬가지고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라면서 승질을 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당신이 어머님이랑 합가를 하고 싶다고 했다며. 장례식장에서 어머님이랑 아가씨랑 둘이서 작정을 하고 날 찾아와서는 우리 집에서 당신을 모셨으면 좋겠다 하시는데 내가 왜 이런 중요한 얘기를 통보받듯이 들어야 하는 거야? 여기 내 집인데 왜 어머님이 우리 집에 그리 당당하게 들어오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냐고. 당신이랑도 상의를 했다던데 아니야? 라고 말하더라고요. 네, 사실 엄마하고는 아버지 돌아가시자마자 혼자 계실 게 걱정이 되어서 합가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제가 먼저 말씀드리기는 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엄마도 혼자 사는 것보다는 손주들이랑 같이 북적대면서 사는 게 더 행복할 것 같다면서 저한테 그러고 싶다고 재차 본인 마음을 표현하셨고요. 다만 이 문제는 저도 아내하고 상의를 해봐야 할 것 같아서 장례가 끝난 후 천천히 말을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상주로 바쁜 사이에 엄마랑 여동생이 먼저 상의도 없이 선수를 치고서는 아내한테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같이 살고 싶고 또 모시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것 때문에 아내가 화가 단단히 나서는 저한테 잔뜩 삐져선 못 모시고 살겠다고 승질을 낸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아내의 입장을 이해해줬어야 하는 건데 저는 오히려 아내의 그런 화난 태도가 더 열이 받았어요. 우리 엄마가 남도 아니고 내 엄마인데 넓은 집에서 엄마인 사람을 더 들이는 게 뭐 그리 문제인가 싶어서 아내의 마음이 이해도 잘 안 갔습니다. 오히려 평상시에 우리 엄마를 제대로 시어머니 대접해주며 사는 걸 싫어하기도 했던 아내의 태도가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아내의 그런 마음가짐이 너무 괘씸했죠. 그래서 아내랑 싸우기도 엄청 많이 싸웠어요. 장례 끝나고 정신이 없어 죽겠는데 그런 얘기를 왜 지금 하는 거냐면서 화를 내니 아내는 오히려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먼저 말을 꺼낸 거라니까? 나도 당신 장례 치르느라 고생할 것 같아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장례 내내 나한테 합가하라고 강요를 하셨어. 그러니 내가 지금 얘기를 안 하고 배겨? 당신 말대로 장례 치르는 그 정신없는 와중에 어떻게 합가 얘기를 하실 수 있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 뭘 주신 게 있으셔? 아니면 평소에 도움을 주고 사신 게 있으셔? 매번 며느리 노릇만 강요하면서 고생만 시키더니 이젠 하다하다 합가를? 난 절대 못해. 죽어도 합가 못해. 라고 하면서 더 크게 화를 냈어요. 제가 감히 말대답도 하지 못할 정도로 말이죠. 그러니 저도 아내를 따라서 승질을 냈고 저희 둘은 결혼생활 내내 다툼이 많았으나 이번에는 정말 크게 싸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아내 말을 듣고서 합가하는 문제를 결정하려 했는데 아내 태도가 너무 괘씸했던 바람에 무조건 합가를 하는 방향으로 밀고 붙였어요. 엄마가 그냥 우리 집에 들어오겠다는 것도 아니고 본인 사시는 그 집을 팔고 남은 돈을 다 우리한테 주면서 들어오시겠다잖아. 나 가뜩이나 지금 벌이로 우리 가족 책임지고 사는 거 너무 힘들었는데 차라리 잘 된 거지. 그 돈으로 애들 학비도 보태쓰고 우리 생활도 좀 여유 있게 살아보고 하자고. 내가 나 혼자 잘 살려고 합가자는 게 아니잖아. 게다가 우리 엄마는 지금 혼자 사신다고 그 노인네가 집에서 혼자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겠어. 당신은 우리 엄마를 전혀 인간적으로 봐주지도 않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합가를 무조건 안 하겠다고 우겨대기만 하고 있는 거지.
라고 말이죠. 거의 토시 하나 틀리지를 않고서 딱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당시 이게 저의 진심이었고 무조건 합가를 거부하기만 하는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말이었어요. 마음 심보 좀 착하게 쓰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도 아내는 너무 완강했답니다. 제 말에 오히려 역정을 내면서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을 하냐며 더 이상의 대화를 거부하더라고요. 제가 무슨 귀가 없는 동물도 아니고 곤충도 아닌데 저랑은 자꾸만 대화가 안 통한다 하면서 저와의 대화 자체를 안 하겠다고 도망치더라고요. 자기 부모님이랑은 합가를 할 생각도 안 하면서 왜 당신 어머니하고는 합가를 하자는 말을 그리 당연스럽게 하냐면서 저한테 장인 장모님과 저희 엄마 사이에 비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장인 장모님은 돈도 많이 있고 두 분 다 건강히 살아계시니 둘이서 알콩달콩 잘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애초에 혼자가 되신 저희 엄마랑은 비교가 되는 상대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저희 엄마를 모실 거면 장인 장모님도 함께 모시고 살자는 말을 하면서 어처구니가 없는 말을 하기만 했어요. 그게 아니고서는 절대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 수 없다면서 몇 번이고 쐐기를 박았고요. 그러다 결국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서로 그 문제로 싸우고 설득하고 별짓을 다 하던 중에 저희 엄마랑 여동생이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는 아내한테 합가에 대한 진지한 대화를 요청했답니다. 그 시각 일을 하고 있던 저는 제게 집으로 와달라고 하는 아내에게 일이 먼저라면서 알아서 해결하라고 나몰라라 했는데 그날 엄마랑 여동생이 아내한테 제대로 홍군형을 낸 건지 아내는 집에 온 저한테 아무 말을 안 하고 밥을 차려주더라고요. 제가 아내 눈치를 살살 보면서 여동생이랑 실시간으로 문자도 보내고 있었거든요. 아까 집에서 어떻게 아내랑 대화를 한 거냐고 물어보면서 말입니다. 여동생도 아내가 말을 잘 알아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우리가 완강하게 말했고 공짜로 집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집 팔아서 남긴 돈을 그대로 언니네한테 다 주기로 했다고까지 말했으니까 알아먹었겠지 라면서 대답을 했고요. 그래서 저도 아내가 차려준 밥상을 잘 먹으면서 슬슬 합가 얘기를 한 번 더 해보려고 했는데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나 당신이랑은 더는 못 살겠어. 우리 이혼하자. 라고 말이죠. 진짜 황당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혼을 하자고 하면 내가 먼저 이혼을 하자 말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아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이혼을 요구하니 뒷골이 땡기는 배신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네가 왜 이혼을 먼저 말하냐면서 황당해하는 저를 보며 아내는 넌 끝까지 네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구나. 너랑은 진짜 말 한마디도 섞고 싶지가 않으니까 그냥 군만 말고 나랑 이혼해. 서류는 내가 준비해서 보낼 테니까 당장이라도 좋으니 니네 엄마 집에 가. 내 집에 다시 들어올 생각은 다신 하지 말고. 라면서 오히려 끝까지 더 당당하게 굴었어요.
급기야 저한테 자기 명의 집에서 나가란 소리까지 하면서 자기가 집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생색을 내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이게 네 명이어도 내가 이혼 소송하면 내 목숨 떼갈 수 있는 거거든. 네가 뭔데 이혼을 하자 말자야. 네가 집 나가라 하면 못 나갈 줄 알아? 너만 이혼하고 싶었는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오히려 더 큰 소리를 뻥뻥 치다가 집을 제 발로 나가버렸어요. 제가 집을 나가면 아내가 그제서라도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서 제게 꼬리를 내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제가 집을 나서고 나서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나가고 있는 지금까지도 아내는 연락 한 번이 없네요. 아내뿐만 아니라 제 아들들조차도 어째 집 나간 아빠를 찾겠다고 연락 한 번이 없더라고요. 보고 싶다는 말은 애초에 바라질 않았지만 그렇게까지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면서 무시하고 있는 걸 보니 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존심 팍팍 구겨가는 걸 참아가면서 제가 먼저 집에 들어갔어요. 퇴근하고서 출근하는 길에 챙겨왔던 짐가방을 챙겨서는 곧장 집으로 들어갔는데요. 아직 비밀번호도 바뀌질 않았더라고요. 다들 내가 집으로 먼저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었구나 싶은 마음에 내심 안도를 하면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이야, 진짜 하나같이 아무도 저한테 아는 척을 안 하대요. 아내는 왔냐는 말도 없고 아들들은 애비가 왔는데 얼굴도 안 들이밀어보고 오히려 모르는 사람인 마냥 본체만치 지들 할 일만 하면서 지들끼리 대화를 나누고 놀고 먹고 하다가 그냥 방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저는 혼자서 집안에서 뭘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채로 있었고요. 그러다 겨우 체면치레를 하면서 안방에 아내를 따라서 들어갔는데 아내가 저를 보더니 침대에 따라 눕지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더니만 거기 딱 서서 이거나 받아 라고 하고서는 저한테 소장을 내미는 겁니다. 그깟 합가를 한 해 만에 하는 문제 때문에 이혼을 하자면서 애들 아빠인 저한테 소송을 걸었더라고요. 집에서 쫓아냈을 때부터 애초에 이혼 소송까지 다 각오를 하고서는 저한테 최종 통보를 했던 겁니다. 전 그런 줄도 모르고 집을 나가기라도 하면 아내가 벌벌 기면서 저한테 납작 엎드릴 줄 알았습니다. 와, 진짜 그 순간 하늘이 노래지면서 뭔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냥 제 딴엔 남자가 하다하다 이혼을 다 당하냐면서 기가 막히다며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서는 도망 나왔어요. 아내한테서 받은 소장은 당연히 안방바닥에 내팽개둔 채로 나왔고 바로 엄마 집으로 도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애들 핑계를 대면서 어찌저찌 해결을 해보려 했는데 사태는 더 커져버렸고 저는 결국 아내한테 이혼을 당하기 직전에 꼴이 되었어요. 제 자존심은 아주 바닥을 쳤고요.
남자 자존심이고 뭐고 지금은 무조건 아내한테 살살 빌면서 달래야 하는 건데 이혼이 다 우리 엄마를 모시고 말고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 여전히 분해 죽겠어서 빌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제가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쓰레기 같은 남편이라는 걸 잘 알지만서도 제 성질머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을 어디다가 하소연할 것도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것이고요. 아내는 지금도 도망친 저한테 안부 연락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소장을 저희 집으로 보내왔더라고요. 그 와중에 아들들한테 어떻게든 엄마 아빠 사이를 좀 도와달라 하면서 연락을 하려 했는데 이것들은 하나같이 전화를 받지도 않고 문자도 씹어버리고 제가 오죽했으면 지금 안 마시던 술을 달고 살면서 거렁뱅이가 되어가고 있을까요? 엄마도 제가 집에서 이혼 소송까지 당하고 쫓겨난 줄 알고 나서부터는 그렇게 언급하시던 합가 얘기를 아주 쏙 집어넣고는 빨리 가서 무릎 꿇고 빌기라도 하라면서 난리 부르스를 피우네요. 합가하게 해달라며 저한테 말하고 또 여동생한테까지 졸라서는 아내한테 무작정 찾아가 강요한 것을 엄마면서 이 사태를 만든 건 엄마면서 이제 와서 이혼당하려 하는 아들을 나몰라라 하다니 엄마한테 직접 아내한테 사과해. 엄마가 저지른 일인데 나 혼자만 사과를 하려 하니 이혼을 하자고 말이 나오는 거잖아. 라고 하면서 똑같이 아내한테 사과를 하라고 말을 했는데 엄마는 제 말을 귀등으로도 안 듣고 계시답니다. 합가를 안 하는 거면 안 하는 건데 뭘 이혼까지 하냐면서 엄마는 오히려 제 아내를 또 이해 못하겠다는 듯이 말씀을 하고 여동생은 여동생대로 뭘 그런 걸로 소송까지 하려 하냐면서 오히려 맞소송을 하라고 하는데 맞소송도 돈이 있어야 하죠. 아휴, 진짜 여러모로 제 인생이 최악인 지금이라서 출근을 하더라도 일이 손에 잡히질 않습니다. 엄마도 슬슬 빨리 집으로 돌아가라고 눈치를 주려 하시는데 집에 갈 수가 있어야 말이죠. 이제 진짜 이대로 소송해서 이혼당하면 전 제가 지금껏 제가 쌓아온 가정이며 얻어 살았던 서울 한 아파트 집까지도 다 팽당하는 꼴인데 말입니다. 진짜 미치겠네요. 제가 어떻게 해야 아내의 마음을 이제라도 풀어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소송도 취소하고 그냥 이전처럼 제가 제 집 안방에 들어가 살 수 있을런지요. 진짜 이 심정은 아무도 당해보지 않고서 모릅니다. 당장 제가 살 수 있는 길이 뭔지 누구라도 아신다면 조언 부탁드려요. 그렇게라도 저 진짜 아내를 꼭 붙잡고 싶습니다. 합가고 뭐고 아예 없었던 일로 하겠다고 하는데도 집에 오라는 말을 안 해주는 제 아내의 마음을 진짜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요? 결혼 선배님들 아내분들의 조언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